네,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온 에스파 심층 분석, 오늘은 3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 1부, 2부에서는 에스파의 탄생 배경이랑 또 대표곡들을 좀 살펴봤잖아요.
네, 그랬죠. 컨셉부터 퍼포먼스까지 혁신적인 면들을 짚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에스파가 만들어낸 어떤 사회적인 현상들, 그리고 그들만의 독특한 팬덤 문화, 나아가서 K-팝 전체, 또 대중문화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에스파가 어떻게 그냥 인기 있는 걸그룹 이걸 넘어서 정말 이 시대의 어떤 문화적 아이콘이 됐는지, 그 힘이 어디서 나왔는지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
역시 시작은 그 타이틀인 것 같아요. K-팝 최초의 메타버스 걸그룹 이거죠.
네, 그렇죠.
현실 멤버랑 가상 아바타, 그 AE라고 하죠. 이게 같이 있다는 설정 자체가 정말 파격적이었는데.
네, 맞아요. 처음엔 다들 좀 어리둥절하기도 했고요.
근데 이게 그냥 컨셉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뭐 음악, 뮤직비디오는 기본이고 패션, 게임 이런 다른 분야로까지만 확장이 되면서 아예 K-팝의 문법 자체를 좀 바꾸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점이 흥미로워요.
아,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에요. 데뷔곡 Black Mamba부터 시작해서 Next Level, Savage까지 쭉 보면 모든 콘텐츠가 이 세계관을 중심으로 굉장히 유기적으로 네, 엮여 있죠.
네네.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건 팬들의 반응이에요. 팬들이 이걸 그냥 아, 그렇구나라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직접 이걸 해석하고 또 재창조하는 그런 주체가 된다는 거죠.
아, 팬들이 직접요? 다 이런 분석도 있었어요.
오, 네, 맞아요.
비대면 소통이 갑자기 중요해지니까 뭐 디지털 콘서트나 메타버스에서 하는 팬미팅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이런 활동이 좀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어쩌면 새로운 공연 문화의 가능성을 보여준 거 아니냐는 거죠.
그렇죠. 현실하고 가상의 경계가 점점 희미해지는 이런 시대에 에스파가 K-팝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 그 미래를 좀 보여준 사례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또 팬덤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MY라고 하죠. 이 팬덤 문화도 기존 K-팝 팬덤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확실히 결이 좀 다릅니다. 단순히 뭐 스타를 좋아하고 응원하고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요. 멤버랑 아바타 AE랑 그리고 팬인 나 자신까지 이 셋이 연결된 어떤 공동체다. 이런 인식이 강한 것 같아요.
오, 공동체요?
네. 그래서 세계관 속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서 굉장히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소통하려는 모습이 보여요.
팬들 활동 보면 진짜 대단하다 싶을 때가 많아요. 뭐 SNS, 유튜브, 메타버스 플랫폼 막 넘나들면서 소통하는 건 당연하고 팬 아트나 팬픽션, 아니면 그 세계관 분석글 같은 거 있잖아요.
네, 퀄리티가 상당하죠.
네, 그런 2차 창작물 수준이 정말 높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세계관의 핵심 공간인 광야, 쾅야. 이것도 팬들이 스스로 막 이야기를 만들고 의미를 붙여서 확장시키고 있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팬덤이 이렇게 진화하는 게 중요해요. 더 이상 그냥 수동적으로 콘텐츠를 받아먹는 소비자가 아니라 콘텐츠랑 세계관을 같이 만들어가는 파트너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K-POP 산업을 움직이는 또 하나의 동력이 되고요.
아, 파트너이자 동력.
네, 그리고 더 나아가면 이 강한 유대감이나 정체성을 바탕으로 때로는 사회적인 목소리를 내는 그런 집단으로 발전하기도 하고요.
특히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이 팬덤 문화가 전 세계로 엄청 빠르게 퍼져나가는 걸 보면 아, K-팝 팬덤 자체가 변화하고 있구나 싶어요. 그냥 소비 집단이 아니라 서로 막 소통하고 참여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자발적인 문화 공동체로요.
맞습니다. 그런 강력한 팬덤이 있으니까 에스파의 영향력이 단순히 음악 산업 안에만 머무르지 않고 밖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거겠죠.
네, 다른 산업으로의 확장 이야기군요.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진 팬덤하고 독특한 세계관은 자연스럽게 다른 산업하고 연결될 수밖에 없어요. 뭐 유명 패션 브랜드 ambassador로 활동한다거나 게임 회사랑 협업한다거나 이런 게 다 대표적인 예시죠.
아, 네네.
K-팝의 영향력을 음악 외적인 영역으로 넓히는데 에스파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생각해보면 에스파가 던지는 화두들 있잖아요. 메타버스, 디지털 자아 같은 거.
네.
이게 요즘 Z세대나 밀레니얼 세대가 현실에서 고민하는 문제들, 뭐 정체성이라던가 소셜미디어, 가상현실 이런 거랑 딱 연결되는 지점이 있어요.
맞아요. 바로 그 지점 때문에 더 큰 공감을 얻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아이돌 그룹이다, 이걸 넘어서서 우리 시대의 어떤 문화적인 담론을 이끌어내는 역할까지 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한 지적이세요. 에스파는 음악을 매개로 해서 현 세대랑 사회를 연결하고 또 기술과 인간의 관계는 뭘까? 이런 질문을 던지는 뭐랄까 하나의 문화적 플랫폼처럼 기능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새로운 시도를 하면 언제나 논란이나 뭐 그림자도 따라오는 것 같아요. 자료에서도 나왔듯이 메타버스 세계관이 신선하다 이런 평가도 있었지만
반면에 너무 복잡하다, 어렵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네, 진입장벽이 너무 높다거나 가끔은 저게 진짜 진정성이 있는 거냐 이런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고요. 해석이 너무 어렵다는 반응도 있었고요.
네, 맞아요. 여전히 앞으로 풀어가야 할 과제들이 있습니다. 뭐 멤버 개인과 관련된 논란이 생길 수도 있고 또 기술에 너무 의존하는 거 아니냐는 우려도 있고요. 팬덤 안에서도 세계관 해석이 막 갈리기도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에스파가 계속 신경 쓰고 소통해야 할 부분이죠.
그렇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계속 새로운 방향을 찾으려고 하고 K-팝의 영역을 넓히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도 자체의 의미가 있다는 거군요.
자, 오늘 이렇게 에스파가 만들어낸 사회문화적인 파장, 그리고 독특한 팬덤 현상, 또 산업적인 영향력까지 여러 각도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단순한 걸그룹 그 이상의 의미를 왜 갖게 되었는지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셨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4부에서는 드디어 에스파 멤버들 개개인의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 드디어 멤버들이군요. 카리나, 윈터, 지젤, 닝닝. 각 멤버의 매력이라던가 성장 과정, 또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이야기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귀 기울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